아무도 시간의 가치를 깨닫지 못한다. 인간은 아무런 비용이 안 드는 것처럼 시간을 함부로 사용한다. 그러나 죽음이 위협하면 그들은 의사에게 애원하게 된다. 알 수 없는 시점에서 끝나게 될 삶을 지키려면 더욱 신중해야 한다. 세네카. 우리는 언젠가 반드시 죽을 존재라는 사실을 잊고 삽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죠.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까지 말입니다. 그리고 그제야 우리는 더 일찍 제대로 살기 시작했더라면 하고 바랍니다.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에는 시간을 낭비합니다. 시간이 곧 멈추게 되리란 사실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 운명인 것처럼 산다. 점점 노쇠해질 존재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는다. 얼마나 많은 시간이 이미 흘러갔는지도 신경 쓰지 않는다. 넘쳐나는 보급품을 쓰듯 시간을 낭비한다. 누군가에게 또는 무엇인가에 쏟고 있는 그 하루가 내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 우리는 두려워하는 모든 것에서는 필멸자처럼 행동하고 바라는 모든 것에서는 불멸자처럼 행동한다. 우리는 두려워하는 모든 것에서는 필멸자처럼 행동하고 바라는 모든 것에서는 불멸자처럼 행동한다는 이 마지막 문장은 제게도 해당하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많은 위험을 감수해왔습니다. 사업을 구축하고 안정된 직장을 그만두고 모든 것을 팔고 해외로 이사하고 책을 집필하죠. 그래도 두려움은 여전히 저를 방해합니다. 아직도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위한 시간이 충분할 것처럼 여기고요. 그게 인간의 습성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한다는 이런 성향을 인지한다면 우리가 언젠가 죽어야 할 존재임을 스스로 일깨울 수도, 일상을 벗어날 수도, 두려워하는 일을 할 수도, 목적을 갖고 멋진 경험으로 세월을 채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비디오 게임도 하지 말고 티비도 시청하지 말고 상근으로 일하지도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런 일들에 관심과 목적의식을 갖고 생각해보라는 의미이죠. 시간을 보낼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는 일이라면 뭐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살면서 하고 싶었던 일들이 많은가? 놓친 일에 대한 후회로 가득한가? 지금 삶을 되돌아보았을 때 충분히 살았다고 여기는가? 살면서 무엇을 보여주어야 할까? 어떤 일을 경험하고 싶은가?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가 되고 싶은가? 나는 삶을 되돌아보고 이렇게 확실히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 나는 삶을 최대한 활용하며 잘 살았다. 인생의 매 순간을 음미하며 보냈다. 이 말은 트로피나 지위를 얻는 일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발전하는 일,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일, 평정심, 인내심, 정의, 친절, 끈기, 유머, 용기, 자제력 등의 깊은 가치관으로 번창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저는 머릿속에서 가능한 최고의 자아를 그려봅니다. 그리고 가능한 최고의 자아에 도달할 수 있도록 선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면서 그런 이상에 부응하며 내 세월을 보내고 싶습니다. 저는 깨어있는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습니다. 그러자면 삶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아야겠죠. 스토아학파는 세월 그 자체가 아니라 세월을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젊은 카토가 아름답게 표현한 바 있죠. 건강의 가치는 건강의 지속 기간으로 판단되며 미덕의 가치는 성숙함으로 판단된다. 세네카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오래 산 사람도 너무 짧게 살았을 수 있다. 후회하는 한숨보다 만족스러운 미소로 되돌아볼 수 있도록 우리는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해야 합니다.